자, 오늘도 역시 통증 잡는 전도특공대를 위한, 아, 여기 이제 써있는 대로 평생 건강 홀로서기를 위한 실생활 건강관리법을 통해 우리 배우지만, 궁극적으로 지금 당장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된다? 통증을 잡는 방법. 왜 통증을 잡아야 할까요? 사람이 병원을 왜 갈까요? 아프니까. 아픈 걸 다른 말로 뭐라 그러죠? 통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의사 병원 앞에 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야, 뭐가 돼야 할까 그러면 통증을 해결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대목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통증을 해소하기 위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는 어떤 방법을 해소했어요? 바로 진통제. 진통제는 통증을 해결해 주는 걸까요? 통증을 강제로 무마시키는 걸까요? 그러면 그 통증은 누가 알려줘, 누가 전해준 거죠?
뇌가.
뇌가 전해준 그 소식을 내가 스스로 뭐 해버린다? 뇌야 너는 뭐 다, 뭐 다물어? 어, 근데 이제 그런 걸 갖다 이제 막 말하는 사람들은 뭐, 아, 아, 뭐, 이게 뭐, 다, 하고 이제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무튼 우리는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우리 머리부터 발끝 모든 백조 개의 세포를 통제, 관리, 운영, 재생, 회복, 소통, 유지시키고 있는 게 스물네 시간 내가 죽을 때까지 하는 게 누구라고요? 뇌. 뇌가 알려주는 것 가운데 나를 위해서 가장 많이 알려주는 것 가운데 하나가 바로 우리가 지금 배워야 할 무엇이라고요? 통증. 통증은 신경을 통해서 전달될까요? 아니면 무선으로 전달될까요?
신경이요.
근데 신경은 빠른 속도로 갈까요? 느린 속도로 갈까요? 빠른 속도인데 어느 정도 빠르냐? 일 초에 약 백이십에서 이백이십 미터 가버린다고. 그러니까 두뇌에서 우리 몸의 통증 어느 발가락 끝이든 어디든 보낼 때 일 초 걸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두뇌가 그렇게 신경을 통하여 전달했다면 우리 몸에는 흐르는 신경이 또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흐르는 그 신경을 이용하여 무언가 뇌에 다시 전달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그거를 우리는 이용하는 거예요. 자, 다시 이해합시다. 우리는 신경을 통하여 두뇌가 우리 몸 전체를 관리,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호르몬조차도 두뇌가 그것을 통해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몸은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것이 뭉쳐 근육이 되기도 하고 신경줄이 되기도 하고 혈관줄이 되기도 하고 조직이 되기도 하는 것이죠. 아무튼 어디에 어떠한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뇌는 그걸 알까 모를까. 여기서 하나 더 짚고 넘어가 봅시다. 우리 몸의 세포가 몇 개라고요? 자그마치 백조 개예요. 백조 개. 백조 개는 적은 숫자예요? 정말 상상하지 못하는 숫자일까요? 상상을 하지 못하는 숫자예요. 그런데 그 상상하지 못하는 숫자의 백조 개를 단 한 틈도 일 초도 빼놓지 않고 통제, 관리, 운영, 재생, 회복, 소통, 그 유지시키는 일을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함부로 하지 못하는 걸까요? 그런데 그걸 누가 하고, 누가 있는가, 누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뇌의 그 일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 능력을 뛰어넘다 하여 초능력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두뇌의 능력은 유한대일까요? 무한대일까요?
무한대.
다시 질문합니다. 머리부터 발끝 어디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내가 해결하려 해야 할까? 약을 먹으려 하려 해야 할까? 의사한테 의탁하고 맡겨야 할까?
스스로 내가 해결해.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누가, 누구의 도움을 통하여? 두뇌의 도움을 통하여 우리 몸을 알아서 해주도록 해야 되는데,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우리 몸에는 세균, 바이러스, 염증 등등이 수시로, 심지어는 암세포까지도 수시로 생겨요, 안 생겨요?
생겨요.
암세포라는 것도 자그마치 몇십 개에서 몇만 개까지가 매일 생긴다 그러잖아요. 정상인들도. 그런데 그 암세포가 백조 개의 세포 가운데 어디에 암세포가 있는지 알아요, 그거를. 근데 누구는 안다? 두뇌는 알아요. 그래서 그걸 내버려 둘까? 가서 해결할까?
해결.
반드시 해결합니다. 염증도 해결하고 있고, 또 우리 몸에 흐르는 기전의 문제가 끊어지거나 꼬이거나 약해지거나 너무 비대해 있는 것도 누가 다 알아서? 두뇌가 다. 근데 주로 그건 언제 할까요? 밤에 잘 때 합니다. 여기 앉아있는 사람 가운데 한 명이 내가 누구라고 얘기는 하겠지만 잠을 못 자. 근데 그 잠을 못 잔다는 것은 그만큼 몸의 회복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회복할 수 있는 여지를 잃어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여지를 잃어버리게 되면 그 몸의 문제는 쌓여갈까, 안 쌓여갈까? 누적된다 그러죠. 우리 몸에 있는 모든 누적은, 쌓여가는 모든 것은, 발전하는 모든 것은, 악화되는 모든 것은 어느 임계점에 딱 다다르면 드러나는 게 있을까 없을까? 그것이 바로 두뇌가 도울 수 있는 한계점. 이걸 우리는 다른 말로 임계점이라고 얘기합니다. 물이 백 도가 돼야 끓듯이 구십구 도가 돼야 끓지 않듯이 백 도가 돼야 끓는 것처럼 우리 몸의 통증의 신호도 임계점을 지나고 난 뒤에라서야. 그러면 임계점까지 오기 전까지는 두뇌가 무엇하는 거야? 자가 치유 능력으로 우리 몸을 조절, 관리, 운영, 재생, 회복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럼 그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 그냥 내찌고 둬야 할까? 그럼 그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려면 누가 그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두뇌가 할 수 있도록. 그럼 두뇌가 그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는 이 땅의 이 모든 것들은 다 무엇의 움직임으로 다 돌아가느냐? 에너지, 에너지. 이 땅의 모든 우주 만물의 모든 것은 에너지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지난번에 에너지를 갖다가 제가 열심히 강의하고 열심히 찍었는데 알고 보니까 영상에 안 찍혔어요. 그래서 그냥 과감하게 잘라 지워버렸습니다. 왜? 다음에 또 하면 되니까. 그래서 그건 다음에 다시 한번 자세히 하기로 약속을 드리고요. 오늘은 일단 통증에 대한 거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오늘 사실 귀한 손님이 오시기도 해서 사실 제가 여태까지 강의를 하는데 뭐 누구 시장에 와서 강의를 듣고 한 적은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다 옛날 얘기야. 아주 오래전 옛날 얘기. 제가 사실 팔십이 년도부터 시작하여 팔십삼 년부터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하고 팔십육 년 아시안 게임일 때 한 걸음 딱 나가가지고 팔십팔 올림픽 때 팍 떴어요. 그때 우리나라에 문화센터라고 하는 대학, 그 백화점의 문화센터라든가 지자체의 어떤 문화센터라든가 이런 게 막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 제가 이 강의를 벌써 몇 년 전부터 해오던데 그게 타임이 탁 맞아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배운 사람이 만 명이 넘어요. 그래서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그거는 아, 옛날이요. 그런데 지금은 변하지 않은 것이 있고 잃어버리지 않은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무엇이냐? 그때부터 지금까지 제가 해온 뭐예요? 바로 달란트라는 거예요. 저는 십만 명이 훨씬 넘는 사람들 진맥을 다 해봤고 모든 사람을 상담을 다 해봤고 전 세계 인종을 진맥을 다 해봤어요. 결론, 모두가 다 똑같습니다. 우리 몸의 구조와 우리 몸의 기전은 똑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얻은 것이 하나, 바로 누구의 창조 작품이다? 하나님의 창조 작품이다. 이것을 제가 다시 한번 확인했고 여러분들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자, 이 얘기는 잠깐 뒤로 미루고, 그렇다면 통증을 해결한다는 것은 통증을 관리 주체가 누구라고? 두뇌. 그건 두뇌를 도와야 돼, 말아야 돼? 그럴 때 두뇌를 도우 가운데 하나, 여러 가지가 있다고 사람들은 얘기하는데 우리는 먼저 알아야 될 건 의료법으로 문제가 없어야 돼. 부작용이 없어야 돼. 언제 어디서 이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무엇밖에 없다? 손밖에. 손은 왜? 제이의 두뇌이기 때문에. 손은 제이의 두뇌라면 발은 제이의 심장이잖아요. 그런 것을 괜히 말이 나온 걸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는 걸까? 이미 그건 과학적으로 증명이 다 되고도 남아요. 그래서 손을 이용하는 방법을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데, 즉 통증 잡는 전도 특공대라는 것은 손을 이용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없다. 언제 어디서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반대 의료법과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가운데 제일 중요한 것은 신경을 자극 전달하다 보니까 그 체험 사례는, 그 개선 사례는 그 자리에서 즉석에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걸 그래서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머리부터 발끝 어디부터 아픈 현상이 있다 할지라도 그 문제는 그 자리에서 해결할 수 있다는 걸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바로 그런 부분에 대한 것과 함께 간단한 설명을 좀 몇 가지 좀 드리겠는데, 바로 이 부분에 대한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소중한 사랑의 작품인 건 다 아시잖아요.
결론입니다. 사람들이, 앞서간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한 이야기는 많은 경험에 의해서 왔고, 또 그 경험이 또 경험을 낳고 벌써 세대를 바꿔가면서 온 것이 바로 다 같이 얘야 건강은 잘 먹고 싸고 자고 뱃속이 편안하고 딱, 이걸 부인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제가 이것을 가지고 바로 커리큘럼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부인할 사람은 없기 때문에. 자, 그럼 보는 거예요. 소화, 대변, 소변, 호흡, 수 이거 다 아시잖아요. 이거는 중요한 거 하나. 이건 내가 느끼는 거야? 네가 느끼는 거야? 이거는 내가 느끼는 거예요. 내가 느끼는 것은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될까 안 될까? 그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문제가 올 때 그걸 등한시하지 말라는 이야기야. 약으로 해결하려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나가 나옵니다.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얼마나 공부를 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내가 배워서 내가 배워서 내 건강을 지킵니다. 그 방법으로 가족의 건강을 돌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리고 나의 노후를 대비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럼 그 방법으로 부작용이 없고 언제 어디서 이웃을 도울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그만큼 돕는 사람이 되면 감사의 소리를 들어요? 안 들어요? 고맙다는 소리를 들을까 안 들을까? 제일 중요한 거, 허리가 뒤지게 아픈데 어, 그걸 해결을 해줬어요. 병원을 또 그렇게 다녔는데 안 되는 걸 해결해 줬어요. 너무 고맙지. 그럼 그 사람이 고맙다는 얘기를 할 때 그걸 무료라고 하면 더 고마워 안 고마워? 그럼 가서 또 소문 내 안 내? 이렇게 해서 바로 이렇게 전도의 도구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여기 있다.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다 말씀드린 내용이 되니까 자, 넘어가 봅시다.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자, 표현되고 있는 여러 가지 증상과 통증 해소에는 보다 구체적인 방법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건 배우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이건 좀 배우란 뜻이에요. 근데 중요한 거, 어느 누가 나한테 강조하더라고요. 당뇨 환자가 백 명이 있으면 그 처방은 같아야 할까 달라야 할까? 그건 달라야 돼요. 그걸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라 해야 돼? 개인별 맞춤으로. 왜? 그 사람의 생활습관, 그 사람의 환경, 그 사람의 생각, 그 사람의 음식에 대한 다 다르다고 이거는. 이것을 얼마든지 가능하게 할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얘기합니다. 적어도 당신이 먹을 수 있고 쌀 수 있고 걸을 수 있고 잘 수 있고 낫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어디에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해결할 수 있다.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여러분들을 해결해 드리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해결하는 걸까? 근데 그것도 잘못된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되지만 누구의 도움을 통하지 않고는 두뇌의 도움을 통하. 여러분들이 혼자 스스로 한다면 오십 년 걸릴 것을 두뇌를 통하면 육 개월이면 해결해.
바로 그 두뇌의 능력이에요. 그게 팔찌를 어떤 의미에서 만들었냐? 바로 이런 의미에서 만든 거예요. 자, 그럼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팔찌 얘기는 제가 안 합니다. 강의 시간에는. 자, 제가 하는 게 막힌 곳은, 꼬인 곳은, 이것이 바로 우리의 기전을 알면 돼요, 이게. 그리고 내가 하는 방법은 스스로 도와주는 방법, 이런 방법들이 있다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이제 먹고 마시고 바르고 넣고 빼주고 잡아주고 풀어주고라는 방법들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손만 이용하고 끝나는 줄 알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먹는 방법 또는 뭐 넣어주는 방법, 풀어, 이 방법이 다 있어요. 이건 어떻게 하나하나씩 배워나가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배워나갈 수 있는 장을 지금 여러 가지 못, 여러 가지 못하고 있다는 것도 좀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자, 제일 중요한 거. 제가 하는 모든 것은 꽁 잡는 게 매라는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즉석에서 확인할 수 있고 체험할 수 있고 결과치를 끄집어낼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그에 대한 공감을 끌어낼 수 있고 믿음과 신뢰를 얻어낼 수 있고, 아, 이렇게 하면 내가 낫겠구나 라는 기대와 희망을 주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머리부터 발끝 어디에 어떤 통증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 먼저 해결합시다. 왜? 가장 먼저 통증의 문제가 되고 있으니까. 이걸 좀 이해. 제가 그래서 즉석 통증 해소법 스물세 개 과목을 만들었어요. 여기 뭐 응급처치라는 게 있죠. 체온 면역 강화 온열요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들 자세히 한번 설명 못 써드렸는데 이 중에도 여덟 번째 뭐가 있죠? 약손요법. 내 손이 무슨 손이 돼야 한다? 성령의 치유의 능력의 빛을 여러분들이 받으시라고 부탁드리는 게 바로 그거예요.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바로 뭐가 있어요? 척추건강 이야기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건 좀 이따 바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